네, 안녕하세요. 안콜입니다. 제가 이번에 콜로소에서 실사풍 3D 배경 1편에 이어서 스타일라이즈 2편 강의를 출시하게 되었는데요. 강의가 두 개다 보니 어떤 것을 먼저 들어야 할지 또는 단순히 스타일만 다른 것인지 중복되는 내용은 없는지 난이도는 어떠한지 이런 궁금한 것들을 이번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한번 비교해 볼까요? 보시다시피 가장 차이가 나는 것은 실사와 stylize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분위기도 많이 차이 나죠. 1편은 어둡고 습한 지하동굴의 실내 버전이었고요. 2편은 화사한 가을 분위기가 나는 야외입니다. 양쪽 다 세 가지 기본 재질인 돌, 나무, 쇠를 기본적으로 다루었고 1탄은 돌의 비중이 많은 인공물 쪽이었다면 2탄은 나무의 비중이 많고 자연물, 인공물을 절반씩 섞었습니다. 그 밖의 차이점은 좀 이따 알아보기로 하고 먼저 일단 사용 프로그램은 둘 다 Max, ZBrush, 서브스턴스 페인터, Unreal을 쓴다는 점에서는 같습니다. Unreal만 4에서 5로 바뀌었고요. 다른 툴들도 물론 최신 버전으로 조금씩 바뀌었습니다. 배경 제작의 큰 흐름의 워크플로우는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Max에서 모델링을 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ZBrush에서 sculpting, 그리고 topology와 UV 작업 후에 페인터에서 texturing을 하고 엔진 씬 작업을 하는 큰 프로세스 말이죠. 그래서 풍만 다르고 쓰는 프로그램은 같으니 기술적인 면에서는 크게 차이가 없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을까봐 1편과 제작 방식 및 강의 구성을 여러모로 바꿔봤습니다. 일단 가장 신경 쓴 것이 1편에서 썼던 테크닉은 최대한 쓰지 말자입니다. 그래서 고려한 가장 큰 차이점은 1편은 대부분 Max에서 최대한 high poly를 만들어갔던 반면에 2편은 Max에서 high poly를 전혀 만들지 않습니다. TurboSmooth 같은 high poly 제작 방식을 한 번도 쓰지 않았습니다. 모든 high poly 작업은 ZBrush에서 이루어지고요. 그럼으로써 Max에서 만들었을 때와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확실하게 체감하실 수 있게 제작했습니다. 그래서 블렌더나 마야를 쓰시는 분들도 아주 기본적인 모델링만 하실 줄 알면 큰 무리가 없도록 모델링 툴에서는 최소한의 작업을 해주었고요. ZBrush로 가보면 1탄은 이미 Max에서 기본 high poly는 거의 되었으니까 ZBrush에서는 재질감이나 약간의 웨더링, 깨진 표현 정도를 해주었다면 2편에서는 기본 도형에서부터 hard sub부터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1편에서 다루지 않았던 많은 ZBrush 기능을 사용하게 됩니다. 쉬운 기능부터 조금은 까다로운 기능까지 제가 알고 있는 ZBrush 기능을 전부 넣어봤고요. 서브스턴스 페인터는 이제 큰 맥락은 비슷하지만 1편은 아무래도 실사풍이다 보니까 세세한 재질감 표현에 신경을 썼다면 2탄은 색감이나 덩어리 위주로 텍스처를 진행하게 되겠죠. 이건 뭐 ZBrush의 차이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unreal 엔진은 1편의 Unreal의 기본 기능을 익히고 레벨과 lighting, fog, 환경 세팅까지 다루었다면 2편은 기본적인 샘플 맵에 원화에 따라 prop을 배치해보는 간단한 leveling 정도를 하고 마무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의 비중을 보면 1편은 Max, ZBrush, 페인터, Unreal의 비중이 25% 정도로 거의 같다고 하면 2탄은 Max 15%, ZBrush 45%, 서브스턴스 페인터 30%, unreal 10%의 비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이유는 좀 더 선택과 집중을 위해서인데요. 1탄은 각 툴들의 기본 메뉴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리고 노멀 맵을 굽는 법, 텍스처의 종류 등의 아주 기본적인 상식들을 설명드렸다면 이번 2탄은 어느 정도 기본은 아신다는 가정하에 prop 제작에 더 포커스를 두고 진행을 하게 됩니다. 물론 그렇다고 설명 없이 진행하는 것은 아니고 작업 과정은 하나하나 말씀드리면서 진행해 나갑니다. 그래서 난이도로 치자면 노멀 게임 배경의 기본적인 작업 방식으로 좀 더 입문에 가깝고 차근차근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1탄을, 기본은 어느 정도 알지만 좀 더 효과적인 ZBrush 작업 방식과 더불어 stylize의 제작 방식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2탄을 들으시면 좋습니다. 난이도를 굳이 나눠보자면 1편은 3D 배경 입문, 그리고 2편은 초급 정도가 될 텐데요. 이렇게 구분 지어 놓기는 했지만 두 개 다 기초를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2편이 1편보다 특출나게 더 어렵다 이렇다기보다 1편은 강의를 하나하나 진행할 때마다 툴의 기본적인 상식들을 알려드렸다면 2편은 툴이나 프로세스의 기초보다는 팁이나 스킬 중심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1편을 못 들으신 분들을 위해 2편도 각 섹션의 프로그램을 시작할 때는 뭐 초반에 기본적으로 세팅해야 할 점, 단축키, 뭐 자주 쓰는 것, 기능 등은 한번 짚고 넘어가니까 염려 마시고요. 또 다른 차이점은 1편은 처음부터 바로 실작업에 돌입했다고 하면 2편은 초반 3개의 세션을 아예 stylize 기초 세션으로 잡아서 실작업을 하기 전 stylize, 모델링, sculpting, texturing, 기초 과정을 이론과 실습으로 나누어서 한 바퀴 돌아보게 되기 때문에 바로 실전에 들어가기 전에 stylize에 생소하신 분들이라도 어느 정도 이해를 가지고 시작하실 수 있게 튜토리얼 모드를 준비했습니다. 작업 진행도 좀 다른데요. 1편은 씬 제작 중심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더미랑 모델링을 다 하고 그 다음 ZBrush, 그 다음 후반부의 texturing으로 크게 나뉘는데 이번 2탄은 prop 중심이라서 각 강의마다 모델링, ZBrush, 페인터 작업을 한 번에 끝내게 됩니다. 그래서 좀 더 회차마다 개별적이고 단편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마지막에 엔진에 다 같이 들어가는 것은 동일하고요. 네, 이렇게 두 개의 강의를 비교해보는 시간이었고요. 게임업계가 실사와 반실사가 주류기는 하지만 국내에서도 조금씩 stylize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제 경험상 두 가지를 다 배웠을 때 서로 상호보완적인 측면도 있고 그만큼 고를 수 있는 프로젝트의 스펙트럼도 넓어지는 만큼 자신의 주 무기는 유지하면서도 다른 풍에 대한 기본 지식을 얻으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stylize 강의 예고편을 짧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캐주얼이라는 것 자체가 안정감, 묵직함 이런 것보다는 stylize는 물체의 모서리의 표현이 중요한데요. 근데 이 틈을 굉장히 크게 해볼까요? 완전히 느낌이 다르죠. 레벨 값을 조절해서 밝음만 남겨볼까요? 그러면 엣지들이 확연하게 드러나죠. 만약 러프하게 그린 상태에서 레퍼런스를 제시한다거나 실제 사진을 보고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우리 작업자 스스로 양식화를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런 큰 면적, 이런 면적과 또 여기 면적, 뭐 창으로 내리 찍고 넘어져가지고 방어구에 긁히고 이 빙판길에 스케이트보드 타듯이 스무스하게 세게 했다가 약하게 했다가 세게 했다가 간격입니다. 결의 간격이 묘하게 일률적이죠. 망치로 막 두들겨서 만든 건지 아니면 그래도 좀 꽤 멀쩡한 편인지 완전히 평면이 보이는 것보다 약간씩 꺾인 사선이 보이는 게 기본적으로 전체 2층 크기를 봐도 살짝 이렇게 deform이 돼 있고 그 안에서도 말 그대로 베이스 컬러일 뿐이니까 컬러 값만으로 볼 수 있는데 실사의 roughness map에 비하면 value의 풍부함이 덜할 수밖에 없긴 한데요.
그래서 페인터의 작업 비중이 높은 사람들은 ZBrush는 정말 모서리만 깎거나 점점 점점 이제 실사스러워지죠. 프로젝트가 좀 더 캐주얼한데 뭐 반실사로 간다. 아니면 캐릭터는 되게 캐주얼한데, 그리고 이렇게 같은 나무 재질을 써도 쓰는 스킬이 다르게, ZModeler가 사실 국내에서 많이 쓰이는 기술은 아니고 접근성이 어렵지만 ZBrush에서는 거의 작업 안 하고 페인터로 바로 넘어와서 custom material로 페인터에서 간단하게 texturing 하는 방법을, 그 다음에 새로운 nano mesh나 뭐 trim sheet를 활용해서 굉장히 많이 이것도 좀 noisy하죠. 그런데도 멀리서 보면 이렇게 넓은 면에 한 번씩 선으로만 결을 넣어서 너무 면으로만 이루어진 결에서 약간의 미려함도 살리면서 재미 포인트를 넣어줄 수 있는데, 이게 까진 거는 아니라서. 네, 열심히 최선을 다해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현재 제가 네이버 카페에서 3D 배경 공부하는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콜로소 질문 전용으로 만들었다가 이제는 다 같이 3D 배경 공부하고 질문도 하고 정보도 공유하는 카페고요. 이번 2편 스타일라이즈도 마찬가지로 진행하다 궁금하신 점, 막히는 것 등등 질문해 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강의 보면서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온라인 강의 속에 실시간 속으로 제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좋은 혜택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현재 콜로소에서 클래스 자유이용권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원하는 강의만 골라 담아 할인된 가격에 구매 가능하고 구매한 강의들은 무제한 평생 시청까지 가능하다고 하니까 가격이나 기간 면에서 구매 망설이시던 분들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강의뿐만 아니라 다른 카테고리의 베스트 강의까지 한눈에 모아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 평소 듣고 싶은 강의가 많아 고민하셨던 분들에게는 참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요. 이벤트에 들어가는 강의가 정말 많은데요. 배경 쪽만 좀 보자면은 윤규철님의 레벨 아트 입문, 최영재님의 unreal lighting, 조영진님의 논리적인 접근으로 완성하는 3D 배경 디자인, 오만지님의 현대풍 3D 배경 디오라마, 그리고 용성주님의 3D max 그래픽 배경 기초, 이주영님의 서브스턴스 디자이너 강의, 그리고 비스크님의 레벨 디자인 강의 정도가 있고요. 저는 이 중 절반 이상은 샀습니다. 다 제 돈으로 샀고요. 전부 들어보지는 못했는데 강의들이 대부분 괜찮았습니다. 그 중에 조영진님의 논리적인 접근으로 완성하는 3D 배경 디자인, 이거 개인적으로 참 좋았습니다. 배경의 이론 중심의 강의인데 좀 더 시야가 넓어지는 느낌이랄까? 네, 괜찮았고요. 그 밖에 몇 가지 관심 있는 강의들은 찜해놓은 게 있는데 이번 기회에 저도 사봐야겠습니다. 이런 남종모님의 스타일라이즈 손맥 강의도 굉장히 흥미롭고요. 엄청 멋있죠. 그리고 ZBrush랑 creature를 또 좋아하니까 차호경님의 creature 모델링 같은 것도 재밌을 것 같고요. 혹시 TA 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홍상범님의 효율적인 TA 업무를 위한 max 스크립트 활용 툴 제작 노하우 추천드립니다. 상범님은 저와 예전에 같은 팀에서 TA로 계셨는데요. 진짜 뭐든 부탁하면 해결해 주시는 해결사셨습니다. 해결만 해주시는 게 아니라 어떤 식으로 어떻게 되는지 설명도 정말 잘해주시고요. 정말 능력자시죠. Max뿐만 아니라 unreal 엔진도 굉장히 잘 다루십니다. 고사리님 건 이미 사서 절반 이상 들었는데 서브스턴스 페인터의 모든 것이 들어있습니다. 한편 한편 길이도 짧아서 필요할 때 골라보기도 좋습니다. 추천드리고요.
근데 이번 자유이용권은 아쉽게 해당되지는 않네요. 그리고 게임 애니메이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무송님의 애니메이션 100강사전이라는 게 출시되었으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강의를 직접 만들어 보니까 한 강 한 강 만드는 게 정말 뼈와 살을 깎는 일인데 100강이라니 진짜 대단하십니다. 무려 300명의 취업생을 배출시키셨다고 하네요. 이렇게 보다 보니까 찜하기 기능 같은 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장바구니라든지. 네, 그래서 이벤트 기간은 1월 16일까지 단 일주일만 진행된다고 하니까 이 내용 참고하셔서 2023년 새해맞이 자기개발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이벤트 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2023년 새해에도 실력 증진을 위해 공부하시는 모든 modeler 및 아티스트 분들 응원드리고요. 저도 올해 여러분과 같이 더 열심히 같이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